자, 혹시 몰라서 어플리케이션의 버전을 확인. 현재 최신 버전 오 점 구일인 상태. 이 모든 거의 테스트는 제 기계에 문제가 없다는 거를 전제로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카카오 내비나 티맵은 정상 작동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합니다. 현재 위치는 네이버 지도에서는 저희 역삼동 육구삼 다시 일이 위치 잘 잡고 있습니다. 안전운행. 왜 안전운행이 여기 이렇게 하면 또 없어지는지 모르겠어. 아, 안전운행. 자, 현재 어, 위치는 일단은 어, 잡았고, 그러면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내는 아, 뭐 일단은 아무데나 하는데 동작구 흑석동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안내 시작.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경로 안내를 시작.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일단은 지금 차가 있으니까
이어서 칠십팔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신사역에서 한남대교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팔십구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벌써 위치가 바뀌었어요. 여기가 갑자기 무슨 을지병원, 대학교병원.
약 삼백 미터 앞 국립현충원에서 양화대교, 한강대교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 지금은 또 올림픽대로. 지금 벌써 흑석역에 목적지에 갑자기 도착을 했대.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자, 그럼 거기서 첫 번째 질문. 안내 종료를 한 다음에 다시 실행을 해보시는지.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뭐 일단은 안내 종료를 하고 다시 똑같은 위치. 여기는 역삼동입니다. 다시 흑석동에 있는 흑석역 쪽으로 안내를 해볼게요. 안내, 안내 시작. 다시 출발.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내 주소는 역삼동 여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칠십팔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삼정역 있는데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갑자기
약 삼백 미터 앞 신사역에서 한남대교 방면 우회전입니다.
와, 벌써 도착했대. 벌써 도착했대.
이어서 백팔십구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현재 위치도 못 잡아. 강남구 일원동으로 갔어.
약 삼백 미터 앞 국립현충원에서 양화대교, 한강대교 방면 우회전입니다.
지피에스. 갑자기 광평로로 갔어. 강남구 역삼동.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갑자기 도곡역으로 갔어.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삼성동으로 갔어. 지피에스가 이게 점핑을 해요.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점프를. 지피에스가 점프를 해. 지금은 또 일원동. 왜 그러는지는 나는 모르고. 아, 여기 차 장난 아닌데? 그러면은 두 번째 질문.
강제 종료를 한 다음에 다시 실행을 해봐라. 강제 종료했습니다. 현재 뭐 열린 어플 없어요. 없어요. 실행. 자, 흑석동으로 다시 안내를 해볼게요. 안내 시작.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현재 위치는 맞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갑자기 교보타워 사거리 반포동으로 지피에스 점프하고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사평대로로 점프했고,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여기 신반포공원이래요. 여기가 지금. 계속 주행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신반포공원 쪽에서 지피에스는 안 움직여요. 여기는 반포가 아닙니다. 역삼동입니다. 선릉역이랑 선정릉역 사이에 있는. 일단은 현재는 지피에스가 점프는 안 하는데 완전 멈춰있다. 다음에 세 번째 질문은 그 내비게이션을 실행 중에 뭐 했는지 아니면은 처음부터 한 건지 그 질문은 잘 이해를 못 하겠어요. 시-, 어플을 실행을 해야지 내가 뭐 내비게이션을 실행을 하는 거니까 일단 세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질문 이해를 잘 못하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제발 부탁인데 저도 네이버지도 좋아하고 어떻게든 쓰고 싶으니까 이렇게라도 동영상 찍어서 좀 개선을 빨리 해달라고 하는 건데, 아, 이거 좀 근데 사실 실망감이 좀 크긴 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거 좀 너무 너무 하잖아. 뭐 이거 또 해, 했는데 답변이 무슨 오 점 구일 재실행 앱 다시 설치해보세요, 이, 이런 말 하면 나 진짜 가슴 완전 아프지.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일단은 종료하겠습니다. 안 되는 거 다 확인하셨으니까.